안녕하세요. 슬토생입니다. 오늘은 9월 5일 NBA플레이오프 두 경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경기는 밀워키 대 마이애미 경기입니다. 모두 아시다시피 밀워키는 56승 17패로 동부 1위였고요. 마이애미는 동부 5위였죠. 지난 4경기를 살펴보면 밀워키는 승승패패, 마이애미는 승승승승을 오가고 있습니다. 최근 5번의 상대 전적에서 마이애미가 4승 1패로 밀워키를 상대로 엄청 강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그리고 지난 플레이오프 8강전 2차전 경기에서 밀워키는 마이애미에게 116대 114로 패배를 하며 시리즈 스코어 0대2로 뒤처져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밀워키는 지난 경기에서 팀 야투 성공률 43.5%를 기록했고 3점슛 7개, 팀 리바운드 50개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1차전보다 야투 성공률이 낮아졌고 외곽도 좋지 못했지만 골밑을 어느 정도 장악하며 마이애미와 비빌 수 있었죠. 미들턴은 23득점을 올려줬고 그리고 아테토쿤보가 29득점 14리바운드를 잡으며 조금 살아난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그리고 로페즈 선수가 16득점, 야투 성공률 62.5%를 기록하며 나쁘지 않은 활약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 1차전과 다르게 블레드소가 복귀를 하며 16득점을 올려줬고 조지 힐이 벤치로 들어갔고 조지 힐이 14득점을 벤치에서 올려주며 괜찮은 경기력을 보여줬었죠. 하지만 밀워키는 아테토쿤보의 뼈아픈 파울로 인해서 지미 버틀러에게 자유투 2개를 내주며 아쉽게 패배를 했죠. 반면 마이애미는 지난 경기에서 팀 야투 성공률 45.7%, 3점슛 17개, 그리고 팀 리바운드 38개를 잡으며 승리를 했죠. 지난 1차전보다 야투 성공률을 조금 낮았지만 외곽이 완전히 살아나며 좋은 활약을 해줬죠. 그리고 지난 2차전에선 버틀러가 부진하긴 했지만 아데바요가 15득점, 야투 성공률 50%를 기록했고 로빈슨이 13득점, 드라기치 선수가 23득점을 올려주며 맹활약해줬습니다. 그러니까 마이애미는 지난 2차전에서 주전 5명이 모두 두 자릿수 득점을 올릴 정도로 선수들의 컨디션이 나쁘지 않았고요. 그리고 심지어 벤치에서도 올리닉이 11득점, 헤로 선수가 17득점을 올려주며 벤치 활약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번 배당은 밀워키가 1.33을 받았고 마이애미가 2.51을 받았죠. 사실 동부 4강에서 마이애미가 올라갈 것으로 보이긴 하지만 이번 3차전 경기만큼은 밀워키가 잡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밀워키 일반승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 왜냐면 일단 블레드소가 햄스트링 부상이 조금 걱정되긴 하지만 일단 복귀에 성공했고요. 그리고 조지 힐이 확실히 벤치로 가니까 득점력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반면 마이애미는 지난 경기에서 나쁘지 않았던 이거달라 선수가 몸 상태가 좋지 않고요. 그리고 올리닉도 지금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기 때문에 두 선수가 빠진다면 밀워키가 충분히 유리한 상황이죠. 그리고 이미 시리즈 스코어 2대 0이기 때문에 굳이 무리해서 몸 상태가 좋지 않은 두 선수를 내보낼지 의문이 드네요. 그래서 이번 경기는 밀워키가 복수에 성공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밀워키 승, 밀워키 핸디 승, 그리고 언오버는 223.5 오버가 낫지 않나 싶네요. 그 다음 경기는 LA 레이커스 대 휴스턴의 경기입니다. LA 레이커스는 44승 28패로 여기에 조금 오타가 있네요. 오타입니다. 이거는 LA 레이커스는 서부 1위를 한 팀이죠. 서부 1위. 그리고 휴스턴은 44승 28패로 4위를 한 팀이고요. 이번 경기는 서부 8강전 1차전 경기입니다. 최근 4경기를 살펴보면 레이커스는 승승승승을 오갔고 휴스턴은 패승 패승을 오가고 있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올 시즌 2승 1패로 휴스턴이 우세했었고요. 그리고 지난 경기를 살펴보면 레이커스는 포틀랜드에게 131대 122로 승리를 하며 1차전에서 패배하긴 했지만 연달아 4연승을 하며 5차전에서 끝냈죠. 그래서 이번 경기는 6일 휴식하고 치르는 LA 레이커스입니다. 반면 휴스턴은 지난 오클라호마와의 경기에서 104대 102로 승리를 하긴 했지만 7차전까지 가며 체력 소모가 컸고 이번 경기는 이틀 만에 경기를 치릅니다. 일단 이 경기의 체크포인트는 레이커스는 지난 마지막 경기에서 르브론 제임스와 앤서니 데이비스의 활약이 엄청 좋았죠. 두 에이스들의 컨디션이 매우 좋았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충분히 휴식을 했기 때문에 좋은 활약을 해주지 않을까 싶네요. 하지만 NBA 버블에 들어와서 LA 레이커스는 이 두 선수의 의존도가 점점 커졌고요. 그리고 심지어 데니 그린이 레이커스 와서 정말 심각하게 죽었기 때문에 사실 주전 슈팅가드가 이 정도로 부진하면은 조금 타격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이번 경기도 벤치에서 쿠즈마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J.R. 스미스와 디온 웨이터스가 이번 경기에서 어떤 역할을 해줄지가 궁금하네요. 반면 휴스턴은 지난 경기에서 승리하긴 했지만 팀 야투 성공률 34.7%로 매우 좋지 않았죠. 특히 에이스 제임스 하든이 17득점, 야투 성공률 26.7%로 기록하며 매우 부진했고요. 웨스트브룩은 그나마 20득점을 올려주면 나쁘지 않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코빙턴이 센터 자리에서 조금씩 살아나고 있죠. 지난 경기에서 21득점, 10리바운드로 더블더블을 기록했고 3점슛 6개를 성공시켰습니다. 이 경기는 레이커스가 1.26을 받았고 휴스턴이 2.81을 받았죠. 이 경기는 무난하게 레이커스가 일반승을 가져가지 않을까 싶네요. 왜냐면 일단 체력적인 불리함이 너무 큽니다. 휴스턴은 7차전까지 가는, 그리고 2점차 승부까지 가는 승부를 해왔기 때문에 일단 심리적으로 그리고 체력적으로 신체적으로도 너무 부담스러운 휴스턴이고, 무엇보다 휴스턴은 지금 벤치 다니엘 하우스 주니어, 리버스 그리고 제프 그린은 괜찮긴 하지만 이 두 선수의 활약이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 조금 불안한 면이 있고요. 그리고 지난 야투 성공률이 너무 좋지 않았던 휴스턴이라 충분히 휴식한 레이커스가 승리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핸디는 6.5라 조금 불안한 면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레이커스가 핸디승을 가져갈 것으로 보이고요. 왜냐면 워낙 스몰 라인업인 휴스턴, 하지만 앤서니 데이비스, 맥기 그리고 하워드가 있는 레이커스이기 때문에 레이커스가 높이에서 압도하며 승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언오버는 225.5, 언더가 낫지 않나 싶네요. 그럼 9월 5일 NBA 플레이오프 두 경기 분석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승 let's go!